안녕하세요. 저는 정신건강의학과 의사 윤홍균이라고 합니다. 어, 제 직업과 관련해서요, 한 가지 알려드릴 게 있습니다. 저는 성공하는 이야기를 듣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이 정신과 의사라고 해서요, 늘 우울한 얘기, 실패한 얘기, 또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진 슬픈 사연만 듣는 게 아니에요. 저희는요, story를 듣습니다. 무기력하고 우울했던 사람이 의욕을 회복하는 과정, 또 실패만 반복하던 사람이 성공하는 사람으로 변화하는 과정, 사랑하는 사람하고 헤어지고 비탄에 잠겼던 사람이 다시 일상을 만들어 나가고 상처에서 벗어나서 또 누군가를 사랑하고 사랑받으면서 행복하게 살게 되었다는 happyending story까지 듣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오랫동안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요, 이 성공할 때의 사람과 자주 실패를 반복할 때의 사람과의 차이점을 파악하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그 대비되는 점이 무엇인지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어, 무언가를 시작하시려는 분들, 또 열심히는 하는데 내가 왜 자꾸 실패하는지 모르겠다는 분들, 또 많은 분들이 하염없이 자신의 나약함이나 성격, 의지력 같은 것을 자책을 하고 계시는데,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어쩌다가 그런 일이 생긴 건지, 앞으로는 어떻게 해야 할지 계획을 세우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첫 번째는요, 노력과 성공의 관계입니다. 어떠세요? 어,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노력을 지속했을 때 성공으로 향한다, 이렇게 믿고 계신 분들이 자주 실패합니다. 이게 좀 의아해 하실 수가 있어요. 많은 분들이 자신의 성공담을 이야기하면서 뭐 열정만 있으면 이렇게 된다, 뭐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면 성공할 수 있다, 자신을 믿고 의지를 불태우다 보면 이렇게 된다라고 얘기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자신의 성공담을 이런 그래프로 설명하는 분이 계시다면요, 둘 중 하나예요. 하나는 지금 기분이 너무 좋은 겁니다. 그런데 이 감정이라는 게 기억하고 함께 가거든요. 성공해서 기분이 너무 좋아서 힘들었던 기억은 다 날아간 거예요. 기분 좋은 기억만 막 발산되고 계신 겁니다. 뭐 일명 우리가 성취에 취한다, 성취에 중독된다, 성취뽕이다, 뭐 이런 말들을 하거든요.
무언가 열심히 노력을 해서 인간의 보상 중추가 자극이 되면 힘들었던 기억보다는요, 그것을 극복했던 순간만 기억에 남아요. 그리고 상처받고 비난받았던 기억보다는 인정받았던 기억만 떠오르게 됩니다. 그래서 본의 아니게 성공하신 분들의 얘기를 듣다 보면 그런 오해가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요, 이 노력과 성공이 이렇게 비례한다고 설명하시는 분은 어, 여러분들한테 뭔가 이렇게 팔려고 하시는 분들이에요. 나만 믿어라. 어? 이것만 꾸준히 먹으면 예뻐진다, 뭐 건강해진다, 성공한다 하면서 뭐 약을 팔거나 뭐 책을 팔거나 뭔가 가입을 하라고 유도하실 거예요. 어, 어. 월 사만 구천구백 원 이런 거 있잖아요. 어. 실제로 성공이나 성장, 성숙은요, 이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 실제로 성공하는 사람들은요, 성공하러 가는 길이 이렇게 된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세상의 어떤 변화든지요, 항상성을 깨는 움직임이기 때문에 항상 반대되는 힘이 작용을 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좋은 뜻을 품고 노력을 해도 반대 방향을 거슬러야 합니다. 물건을 들 때 중력이 작용을 하듯이 노력에 대한 반대되는 힘이 작용을 합니다. 어떤 학생이 있는데 이 학생이 성적을 십 등을 올리려고 하잖아요. 그런데 어떻게든 다른 십 등의 사람들이 그 자리를 안 내어주려고 노력하는 반대의 힘을 만나게 됩니다. 또 내가 누군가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 그 사람하고 사귀고 싶잖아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남들도 그 사람을 좋아합니다. 또 누군가도 그 사람을 좋아하고 있기 때문에 반대의 힘을 만날 수밖에 없어요. 돈을 벌려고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오죽하면은 요즘 사회를 자본주의 사회라고 부르겠어요. 내가 오백만 원을 벌고 싶으면 그 돈을 뺏기지 않으려고 하는 다른 사람들의 반대하는 힘을 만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성공하러 가는 길에는 음의 기울기를 만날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제가 오늘 이 무대에 오르기 전에도요, 수많은 음의 기울기가 있었습니다. 제가 오늘 세바시 강연 올라온 게 세 번째거든요. 첫 번째 강연을 했는데 조회수가 사백만을 돌파했어요. 아주 대박이 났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사십만을 돌파했습니다. 뭐 그래도 어느 정도 평타는 쳤어요. 그런데 그러니까 세 번째는 너무 부담스러운 거예요. 하지 말까? 어, 도망갈까? 막, 막 이런 생각하고 싸워야 됐습니다. 그리고 오늘 지금 강연이 진행되고 있는 이 순간에도 지금 많은 분들이 지루해하고 계세요.
아까 막 노래하고 그럴 때는 분위기가 확 올라갔었는데 제가 올라오니까 실망하고 계시는 눈빛들이 막 보이는 거예요. 지금 유튜브로 시청하시고 계신 분들은 다 속고 계신 거예요. 현장 분위기는 아주 지금 어두워졌습니다. 이 저에게는 어, 지금 이 순간이 이 음의 기울기를 만난 순간이에요. 이렇게 여러분도 노력을 하면서도 오히려 성취가 안 나오고 있을 때는 아, 지금이 음의 기울기를 만난 순간이구나 라고 중얼거려 보시기를 바랍니다. 어, 왜 그렇게 중얼거려야 하느냐? 여기서 실패할 때의 사람들의 두 번째 특징이 나옵니다. 자꾸 실패를 하고 있을 때는요, 이 음의 기울기를 만난 순간 아, 음의 기울기를 만난 순간이구나 라고 중얼거려지지가 않습니다. 실패하는 사람들은 아, 끝났다 라고 중얼거립니다. 아, 처음으로 지금 되돌아왔구나, 영원히 나는 안 되는구나 라고 결론을 내립니다. 이게 실패하는 사람들의 두 번째 특징입니다. 그럼 성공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성공하는 사람들은 이 음의 기울기의 순간을 전개로 받아들입니다. 무슨 전개냐고요? 중학교 국어 시간에 배웠잖아요. 소설의 오 단계에서 나오는 이야기의 오 단계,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에서 이 갈등이 시작되는 순간이 전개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발단에서 자기 소개를 했고요. 아까 그래프를 보여드릴 때 이 실망하는 여러분의 표정을 보면서 저의 갈등이 시작됐어요. 저는 빵빵 터질 줄 알았는데 그냥 제 속만 터지고 있어요. 이게 지금 더 성공으로 나아갈지 실패로 갈지 갈림길이구나, 이렇게 인식을 하는 거죠. 이 상황에서 많은 사람들이 포기하겠구나, 떨어져 나가겠구나라고 인식을 합니다. 만약에 오늘 제가 강연이 완전히 폭망해버리면 어쩌겠어요? 물론 저도 기분이 나쁘겠죠. 막, 막 좌절도 하고 막 후회도 하겠죠. 하지만 저는 성공하는 강연자잖아요. 그래서 갈등을 할 겁니다. 이 일을 계속 할 것이냐 말 것이냐 갈등을 할 겁니다. 전개에서 하는 게 그거니까요. 제가 실패하는 사람일 때는요, 단호했습니다. 그리고 확신이 있었습니다. 어떤 확신? 망했다는 확신이 있었어요. 이 자기 확신이라는 게 늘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자기의 인생을 부정적으로 확신해버리면 진짜 음의 기울기 방향으로 포기, 단념, 실패로 가게 됩니다. 미래를 생각할 때는 약간 우유부단한 게 좋습니다. 그럼 성공한 사람들은 그 다음에 무엇을 할까요?
성공하는 사람들은요, 본인이 전개까지 왔다고 생각을 했잖아요. 그 다음에 하는 일은 happyending의 결말 시나리오를 씁니다. 부부싸움을 하더라도요, 늘 다투는 부부들은 항상 단정을 짓죠. 싸움 시작하자마자 우리 이혼해, 우리 헤어져, 결론부터 짓습니다. 성적이 낮은데 벗어나지 못하는 친구들도 마찬가지예요. 공부 좀 하다가 모르는 게 나오면, 어저께는 풀었었던데 오늘 못 푸는 문제가 나오면 망했어, 어차피 해도 난 안 돼 라고 결론을 내리고 포기를 해버립니다. 하지만 부부 사이가 원만한 부부들은요, 싸우더라도 다르게 싸워요. 마음속으로 아, 이게, 이게 갈등의 시작이구나 하고 헤어지자는 말은 안 합니다. 직장 생활을 할 때도 사직서를 품고만 있지 함부로 던지진 않잖아요. 그런 생각이 들더라도 마음속 깊은 곳에 숨겨둡니다. 부정적인 말을 행동으로 내뱉는 순간 이 내 의지와는 관계없이 일이 진행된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입니다. 이 좋은 부부관계의 사람들은요, 갈등이 전개됐지만 우리가 이 문제를 해결하겠지, 어, 그리고 이 문제를 해결하다 보면 우리 사이가 더 돈독해지겠지라고 믿어요. 성공하는 사람들의 세 번째 특징은 happyending이 될 거라고 믿는다. 전개를 짓고 결말을 happyending으로 상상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럼 성공하는 사람들은 그 다음에 무엇을 할까요? 여기서 성공하는 사람들의 특징 네 번째가 나옵니다. 아까 갈등 상황을 전개로 인식했고 happyending을 상상했잖아요. 그 가운데 위기와 절정을 채우는 일이 남았습니다. 내가 지금 무엇을 하면 위기와 절정을 통해서 happyending을 향할까를 고민한다는 게 특징입니다. 내가 다이어트를 하는 도중에 오늘 라면을 먹었어요. 어, 라면을 먹었으면 어떻게 이 위기를 극복하고 아름다운 몸에 성공할 수 있을까? 내가 이 사람하고 오늘 부부싸움을 했는데 어떻게 하는 게 이 happyending으로 끝내려면 지금 옛날에 서운했던 얘기를 꺼내는 게 맞을까? 안 꺼내는 게 맞을까? 꽃이라도 한 송이 사들고 들어가는 게 위기 절정에 맞을까? 빈손으로 들어가는 게 내가 생각하는 위기 절정에 맞을까? 이런 고민을 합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이라고 해서요, 늘 기분이 좋은 게 아니에요. 고민도 하고요, 방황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고민을 한다는 거죠. 마음이 건강하다는 것은 그래서 here and now, 지금 여기 원칙으로 수렴을 합니다. 미래를 생각하지 않고 도피를 하는 게 아니라요, 미래는 성공으로 가정을 하고 지금 여기서 현재에 충실한 원칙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고비가 나옵니다. 아, 그러면 지금 뭘 해야 될까요? 이 정확한, 적합한 위기와 절정을 맞이하기 위해서 나는 지금 무엇을 해야 할까? 도대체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어찌 보면 이게 오늘 강연에서 가장 중요한 대목이라고 생각해요. 도대체 지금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을 때가 있습니다. 뭘 하면 좋을까요? 이건 제가 운동을 하다가 개발을 한 방법인데요. 백 퍼센트 성공한 겁니다. 뭘까요? 힌트. 동작 힌트. 네, 이 정답은 plank를 하는 겁니다. plank를 하면요, 두 가지 기적이 일어나요. 자, 자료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plank를 하면요, 두 가지 기적이 일어납니다. 첫째는요, 시간이 천천히 갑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지금 내가 뭘 할 일이 있었는지 아이디어가 막 샘솟아요. 막 머리가 막 돌아갑니다. 아, 내가 방 청소했어야 되는데, 내가 오늘 책 읽기로 했었었는데, 내가 신년 들어서 영어 단어 외울 참이었었는데 하면서 내가 뭘 했었어야 하는지 아이디어가 막 떠오릅니다. 진짜 뭘 해야 할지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더라도 코어 근육이라도 생깁니다. 언젠가 쓸모 있을 근지구력이 생기기 때문에 plank를 하면 손해볼 일이 없습니다. 자, 여기서 마지막 성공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나옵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은요, 뭘 해야 할지 모르겠을 때 뭘 할지 plan B가 있다는 점, 이것까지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plan A는 세우셨는데 plan B는 못 세우시겠어요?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아요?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을 때 제가 뭐 하라 그랬죠? 그렇죠. 지금 당장 뭐 해야 될지 모르겠을 때는 plank를 하십시오. 하다 보면 분명히 아이디어가 떠오를 거고요. 떠오르지 않으면 코어 근육이 생깁니다. 아무쪼록 여러분의 plan A를 기원합니다. 하지만 잘 안 되면 plan B라도 되기를 바랍니다. 뭐, 뭐라도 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정신과 전문의이면서 plan B로 글을 쓰다가 자존감 수업, 사랑 수업, 마음 지구력이라는 책을 쓴 작가 윤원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